안녕하세요. 옆집의사 김민수입니다. 오래전에 인레이나 크라운 치료를 받았는데 요즘 들어 시리거나 불편한 느낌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거 그냥 둬도 되는 건가? 다시 치료하면 치아를 많이 건드리진 않을까? 혹은 치과에서 검진을 받았을 때 보철물을 교체해야 된다는 얘기를 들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진짜 보철물을 교체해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치과 보철물은 한 번 하면 끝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충치가 진행 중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보철물이 망가졌다는 신호는 뭔지, 교체 시기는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방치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철물을 오래 쓰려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옛날에 이 오른쪽 어금니에 보철물 치료를 한 적이 있거든요. 어, 근데 이, 이쪽이 요즘 좀 시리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시린 증상은 치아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크라운이나 인레이한 치아가 시린 증상을 느낀다는 것은 보철물 하방에 충치가 진행을 해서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 근처까지 접근을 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보철물 같은 경우에는 겉에서는 멀쩡해도 속 안에서 충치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스로 자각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신경치료를 했던 치아의 경우에는 자각 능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특별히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원장님, 저처럼 이제 완전 옛날에 보철물 치료를 하고 한참 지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러면 내가 지금 보철물이 망가졌는지 그걸 어떻게 정확히 판단할 수 있을까요?
보철물이 망가졌다라고 하는 주요 증상은 보철물 경계선에 틈이 느껴지거나 보철물 주변에 음식물이 끼거나 혹은 보철물이 있는 치아가 시리거나 씹을 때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보철물 주변에서 냄새가 난다라고 하면 보철물을 교체해야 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오셨던 환자분 중에서 보철물의 틈을 느껴서 오신 분이 계신데 이 보철물 내부가 이미 너무 많이 썩어 있는 상태로 내원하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환자분을 보시면 이미 내부에서 충치가 많이 지, 진행이 돼서 보철물 내부에 틈을 느끼셔서 내원을 해주셨는데 이 보철물 벗겨냈을 때는 치아 상부의 머리는 거의 남아있지 않은 상태였고, 이런 경우에는 남아있는 치아 또한 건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다시 치료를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셨고, 결국에는 이를 뽑고 임플란트까지 하시게 되셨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 치아는 신경이 제거되어 있는 신경치료한 치아였기 때문에 자각 증상은 전혀 없으셨고 보철물의 틈을 느끼시는 게 너무 늦으셨기 때문에 보철물 교체가 많이 늦으셨던 케이스입니다.
원장님, 그러면 금방 설명해 주신 분은 신경이 없다고 하셨었는데 어, 이분은 어, 어떻게 방문을 하게 됐나요?
어, 환자분이 이 보철물을 하신 지 이십 년이 넘으셨고 치아에서 틈을 최근에 느끼기 시작하셔서, 물론 느낀 지는 꽤 됐지만 치과 내원을 미뤄 오시다가 어, 점점 틈이 넓어지는 것 같아서 내원을 해주셨는데 이미 늦으셨습니다.
원장님, 그럼 저처럼 사실 신경치료까지 안 했으면 이게 뭐 시리거나 좀 아프면 치과를 가면 되는데 아까 보여주신 분처럼 아예 신경치료까지 해버려서 통증도 못 느끼는 분이라면 어, 내가 지금 보철물을 바꿔야 되나? 이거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안 보여도 진행이 되는 게 이 치과 보철 문제의 무서운 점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직접 문제점을 느끼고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본인이 집에서 직접 체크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치료를 한 지 십 년, 십오 년 이상이 지났는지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과 보철물 중에 영원히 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대부분 치과 보철물의 문제는 시간이 많이 흘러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찬 음식을 먹을 때 시리시거나 씹을 때 치통을 느끼는 경우에는 보철물을 교체해 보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철물 주변에 음식물이 자주 끼거나 음식물 찌꺼기가 자주 고이는 느낌이 나시는 경우. 네 번째로는 보철물 주변에 잇몸이 붓거나 냄새가 많이 나거나 피가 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치과에 정기적으로 내원을 하셔서 검진을 받고 보철물의 교체 시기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시린 증상을 느끼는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십 년 전에 인레이를 하셨던 치아가 씹을 때 시린 증상이 나타나셔서 치과를 내원해 주셨는데, 위에서 봤을 때는 뭐 특별히 큰 증상이 없어 보이셨고, 하지만 엑스레이에서는 하방에 충치가 의심되는 엑스레이 소견이 보였고, 증상과 엑스레이 소견이 있었기 때문에 이 보철물을 제거해서 교체하기로 환자분과 상담을 드렸고, 결국 이 금 보철물을 제거했을 때 치아 하방에는 꽤 깊은 충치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충치를 제거해서 때우는 치료로 치료를 마무리를 도와드렸는데, 이런 경우에는 다행히 너무 늦지 않게 오셔서 신경치료까지는 가지 않고 간단하게 때우는 치료로 마무리가 되셨습니다.
원장님, 그럼 금방 환자분은 여기 틈이 생겨서 거기에 음식물이 고여 있다가 썩은 건가요?
대부분의 경우는 보철물이 시간이 지나면 틈이 조금씩 생기게 되는데, 그 틈으로 음식물이 끼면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충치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한두 번 음식물이 꼈거나 뭐 최근에 음식물이 좀 껴서 생겼다기보다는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 보철물과 치아 사이의 작은 틈이 조금씩 커졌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근데 이제 사실 사람들이 치과 오기 싫어하다 보니까 이 보철물 치료 한번 하고 나서 계속 이상한데도 좀 버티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거란 말이죠. 계속 근데 이렇게 버티면 결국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신경이 있는 치아와 신경이 없는 치아는 다른 양상으로 가게 됩니다. 신경이 있는 치아의 경우에는 보철물 하방에 충치가 생기게 되면 시리고 치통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이 정도에서 치과에 내원해서 교체를 하시게 되는데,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 갑자기 치통이 또 서서히 사라지게 되는데, 이는 충치가 사라지거나 치료가 돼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 괴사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경이 괴사가 되면 그때부터는 이 신경 조직이 썩게 되고, 그러면 치아 내부에 균들이 서식하게 되면서 치아에 염증을 만들게 되고 발치까지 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경치료를 이미 진행한 치아의 경우에는 자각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철물의 교체 주기를 놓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보철물이 접착제가 탈락돼서 오시는 게 아니라 치과에 내원하셨을 때 보철물 내부에 치아가 삭아서 통째로 떨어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치과에 내원하셨을 때 보철물을 다시 붙일 수 없는 상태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고 뿌리만 남아있는 상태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재치료가 어렵고 발치를 하게 되는 경우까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신경치료가 된 치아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편안하고 자각 증상이 없더라고 하더라도 십오 년 이상 사용한 보철물의 경우에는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게 이를 평생 쓸 수 있는 요령이 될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이렇게 치료한 보철물을 오래 쓰려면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보철물 관리의 핵심은 보철물의 경계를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보철물 같은 경우에는 보철물 표면은 대부분 지르코니아, 도자기, 금속이 됐던 표면은 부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표면을 열심히 닦는 것보다는 양치를 할 때 항상 보철물과 잇몸, 치아의 그 경계 틈을 열심히 닦아주셔서 그 사이에 음식물이 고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보철물 주변에 음식물이 고이거나 끼지 않도록 치실이나 치간칫솔 등을 이용해서 사이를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철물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손상될 수 있습니다. 보철물을 언제 교체하느냐가 치아의 수명을 좌우합니다. 최근 이가 시리시거나 보철물이 오래된 게 있어서 걱정이 되신다면 근처의 치과에서 간단하게 검사라도 꼭 받아보세요. 빠르게 치료하면 치료도 훨씬 간단해집니다. 추가로 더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옆집의사 김민수였습니다.